안녕하세요. 교실 수업에서 대형 티비에 미라캐스트를 활용한 판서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이파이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미라캐스트를 이용하여 대형 티비의 화면에 수업 자료를 띄워 판서를 하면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대형 티비의 리모컨을 사용하여 내장 미라캐스트 활성화를 시키는데, 만약 미라캐스트 기능이 없다면 미라캐스트 장비를 이용하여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패드의 퀵 패널 아이콘을 클릭한 후 티비에서 허용을 선택합니다. 터치스크린 노트북 오른쪽 하단에 알림 센터를 클릭한 후 연결할 대형 티비를 선택하고 티비에서 허용을 선택합니다. 안드로이드 기반의 삼성 노트, 플렉슬과 같은 피디에프 필기 앱이 있습니다. 이런 필기 앱을 이용하여 대형 티비에 수업 자료를 띄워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이런 앱은 특정 회사 기기만 사용 가능하거나 일정 기간만 무료로 사용하는 앱일 수 있으니 확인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삼성 노트는 안드로이드 및 노트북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나 펜 기능 중 여러 색상과 굵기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펜 메뉴를 확장하여 즐겨찾기를 구성해야 합니다. 플렉슬은 한 달간 무료로 사용하면서 기능을 익힐 수 있는 유료 앱입니다. 화면에 여러 색상과 굵기의 펜을 선택할 수 있는 메뉴 구성을 할 수 있는 점과 메모장을 추가적으로 띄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.
노트북에서는 피씨 기반의 삼성 노트뿐 아니라 프레젠테이션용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수업 자료를 대형 티비에 띄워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삼성 노트는 안드로이드 및 노트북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나 펜 기능 중 여러 색상과 굵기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펜 메뉴를 확장하여 즐겨찾기를 구성해야 합니다. 이상으로 대형 티비와 미라캐스트를 활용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.